말씀을 봉독합니다. 말씀은 사무엘상 26장 6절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453쪽에 있습니다. 사무엘상 26장 6절로 12절입니다. 구약성경 453쪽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453쪽 사무엘상 26장 6절로 12절 말씀. 아주 근영이도 찾아요. 성경책 453장 구약성경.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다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다윗이 헷사람 아히멜렉과 스루아의 아들 요압의 아우 아비새에게 물어 이르되 누가 나와 더불어 진영에 내려가서 사울에게 이르겠느냐 하니 아비새가 이르되 내가 함께 가겠나이다.
다윗과 아비새가 밤에 그 백성에게 나아가 본즉 사울이 진영 가운데 누워 자고 창은 머리 곁 땅에 꽂혀 있고 아브넬과 백성들은 그를 둘러 누워 있는지라.
아비새가 다윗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오늘 당신의 원수를 당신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그러므로 청하오니 네가 창으로 그를 찔러서 단번에 땅에 꽂게 하소서. 내가 그를 두 번 찌를 것이 없으리이다 하니.
다윗이 아비새에게 이르되 죽이지 말라. 누구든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면 죄가 없겠느냐 하고.
다윗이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리니 혹은 죽을 날이 이르거니와 또는 전장에서 나아가서 망하리라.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는 것을 여호와께서 금하시나니 너는 그의 머리 곁에 있는 창과 물병만 가지고 가자 하고.
12절을 다 같이 봉독합니다. 다윗이 사울의 머리 곁에서 창과 물병을 가지고 떠나가되 아무도 보거나 눈치채지 못하고 깨어있는 사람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깊이 잠들게 하였으므로 그들이 다 잠들어 있었기 때문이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평강과 자비하심과 하나님의 성령 충만하심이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우리 성도 여러분들과 또한 온라인으로 참석하시는 성도 여러분들에게 차고 넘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주제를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절호의 기회인가 하나님의 뜻인가. 예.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어느 때는 우리에게 기회라고 느껴질 때가 참 많이 있어요. 그런데 그 기회가요, 기회가 아닐 수도 있고 진짜 기회일 수도 있는 상황들이 있어요. 그리고요, 그 기회가요, 진짜 나의 욕심과 나의 생각 가운데 내가 이제까지 바라왔던 모든 것인데 그것을 따라가고자 하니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방법과 반대되는 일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러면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 기회를 찾고 그 기회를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으로 행했던 다윗의 상황을 보면서 함께 말씀을 또한 이어가고 말씀 가운데 나아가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한 가지 유머가 있습니다. 아내 생일날 남편이 집안일도 안 하고 또 손 하나 까딱 안 하던 남편이었습니다. 근데 아내 생일을 맞이해서 남편이 아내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당신 오늘 생일이잖아. 오늘은 설거지하지 마 라고 얘기를 해줬어요. 아내는 감동을 받아서 고마워 여보 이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남편이 그 다음으로 무슨 말을 했을까요? <laughs> 네, 오늘 하지 말고 내일 하라고. <laughs> 원래 손 하나 까딱하지 않는 남편은요, 뭐를 해도 도와주지 않아요. 그리고요, 그 가정 가운데 이 아내가 얼마나 힘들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우리의 삶 속에서도요, 어느 때는 내일 해라고 막 우리에게 그 속삭이는 음성들이 들려올 때가 많이 있어요. 말씀에서는요, 오늘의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거는 오늘에 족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 오늘 그 일들을 다 끝내고 하라는 뜻입니다. 내일로 미루지 말고 오늘 그 일들을 감당해 나가라고 합니다. 내일도 가면은요, 내일 또 내가 감당할 일들이 있다 없다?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날 그날 해야 될 일들을 해나가시면서 또한 순간순간 그 일들을 잘 감당해 나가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아멘.
유혹이 있고요, 기회가 있어요. 유혹. 유혹은 어떤 게 유혹이냐면요, 선과 악을 구별하지 못하도록 우리 안에서 자꾸 헷갈리게 하고요, 끝내는 악한 것을 따라가게 하는 게 바로 유혹이에요. 유혹. 그래서 유혹을 따라가다 보면은 말년에는 어떻게 될까요? 끝에는 항상 그 유혹 인해서 내가 넘어가고 나의 모든 것들을 한순간에 다 잃어버릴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요, 그 달콤한 유혹은요, 항상 달콤하게 다가옵니다. 아무 문제 없을 것처럼 다가옵니다. 여러분들 전화를 받으면서 가끔 모르는 사람들이 전화해요. 그러면서 막 대출해주겠다, 뭐 해주겠다, 뭐 하겠다 막 하면서 유혹하지요. 달콤해 보여요. 꼭 그렇게 될 것 같고. 근데 잘못하면 그것에 빠져들어가서 어떻게 될까요?
망해요.
예, 보이스피싱에 <laughs> 빠져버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어려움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유혹이라고 해요. 달콤하기도 하고요. 그런 것 같기도 하는 것에 빠져들어요. 말씀에서도요, 우리에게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하라 라고 우리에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유혹은요, 항상 우리 곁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요, 유혹은요, 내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막 추진돼서 나아가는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요, 잘못 빠지게 되면 그 유혹으로 인해서 모든 것들이 다 숲으로 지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반대로 유혹의 반대말은 뭘까요? 기회입니다. 기회. 기회는요, 문제를 해결하고 바르게 나아가도록 인도하는 것이 바로 기회입니다. 근데 유혹과 기회는요, 구별하기가 참 어려울 때가 많아요. 제가 한 가지 예화를 들어 볼게요. 미국에서는 그 현금을 수송할 때 무장된 차량에, 방탄 차량에 아주 단단하게, 그리고 무장된 군인, 무장된 그 보안 업체에서 두세 명이 같이 헌금을 수송을 해 갑니다. 헌금. 그런데요, 어느 날인가는 그 헌금 수송하는 무장 트럭에 헌금을 싣고 그 박스 안에다가 헌금을 넣고 무장한 그 사람들이 잘 잠궈야 되는데 뒷문을 잘 잠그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그걸 모르고 막 가다가 덜렁덜렁 하니까 뒷문이 열렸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거기 돈 가방이
떨어졌겠죠?
떨어졌겠죠. 예, 떨어졌겠어요. 근데 그 돈 가방에는 얼마만큼의 돈이 들었냐면요, 100달러짜리 1200장이 들어있었대요. 그럼 우리나라 돈 환산하면 얼마일까요?
500만 원.
응? 500만 원일까요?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면은요, 우리나라 돈은 지금 환율이 1,300원 정도 되죠. 무려 15억 6천만 원이라는 돈이 그 안에 들은 한. 그럼 여러분 같은 경우는 어떻게 이거를 처리할까요? 만약에 떨어졌다.
어디 갈까요? <laughs> 가지고 갈까요? 은행에 가요?
에?
네, 진짜 있었던 일이에요.
경찰서에 가야 되잖아.
돈이 뚝 떨어지자마자 뒤에서 따라가던 차가 두 사람이 타고 있었는데 따라가던 차가 떨어지자마자 그걸 주워서 차에다 싣고 어디로 갔을까요?
집으로.
집으로 갔어요. 그런데 찾았어요? 못 찾았어요?
못 찾았어요.
못 찾았어요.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는 CCTV나 그런 것들이 별로 없어서 찾을 방법이 없는 거예요. 수송을 해보고 많이 해봐도 찾을 방도가 없었어요. 그런데 뒤에서 뚝 떨어져 가져갔던 사람들이요, 계획적으로 그걸 가져갔을까요? 아니죠. 가다 보니까 뭐가 뚝 떨어졌어. 그게 헌금 차량이야. 그럼 뭐라고 기대하면서 훔쳐갔을까요? 이 안에는 뭐가 들어있을 것이다?
돈.
돈이 들어있을 것이다 라고 딱 집어가지고 가지고 갔어요. 그 사람들은 그거를 기회로 봤을까요? 아니면 하나님이 주는 선물로 봤을까요?
기회.
아, 기회로 봤어요. 그런데 그 기회가 법적으로 보면은 정당한가요? 정당하지 않은가요?
정당하지 않아요.
정당하지 않은 기회예요. 하나님은요, 우리 가운데 정당한 기회들만 주시기를 원해요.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인지 아닌지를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있기를 원합니다. 또 하나의 예를 들어볼게요. 어느 사람이요, 차를 타고 가는데 앞에서 차가 이렇게 갔다 저렇게 갔다 갈치처럼 막 가요. 그럼 저 사람은 분명히 무슨 운전을 하고 있어요? 졸음운전 아니면은 음주운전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왔다 갔다 하는 걸 보고 경찰에 신고했대요. 앞에 있는 차가 자꾸 사선으로 왔다 갔다 합니다. 빨리 와가지고 저 사람을 좀 어떻게 하든지 좀 해주세요 라고 신고를 해서 왔는데요. 경찰이 앞에서 딱 막자마자 그 차가 어떻게 했을까요? 앞에서 왔다 갔다 하는 차들이. 나는 그 뒤에 있었고 그 차가요, 자기 차를 막 뒤로 퉁 박더래요.
네?
자기 차를 박더래요. 여러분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이렇게 받았으면 그럼 누가 처리해 줄까요?
경찰.
경찰이 처리해 주기를 원하죠. 근데 경찰이 그걸 처리해 줄까요? 처리해 주지 않을까요?
처리해주지 않나요?
네, 처리해 주지 않아요.
응. 보험사에서 해주나?
보험사에도 처리해 줄 수가 없어요. 왜? 앞에 차가 뭐를 했기 때문에? 음주운전을. 음주운전을 했으면 보험사에서는요, 처리해 줄 수 있는 권한이 없어요. 그러면 내 차는 누가 고쳐야 될까요?
자기.
자기 스스로 고쳐야 돼요. 여러분 같은 경우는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할까요? 만약에 똑같은 경우가 이제 처음으로 돌아왔어요. 앞에서 술 취한 사람이 운전한 것 같아요. 신고를 해요, 말아요?
그래도 해요? 내 차가 부서지는데도? 그게 맞아요. 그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하나님의 방법은 항상 오른쪽으로, 깨끗한 쪽으로, 선한 쪽으로 갑니다. 비록 내가 손해를 입더라도요, 그 손해로 인해서 내가 고통을 당할지언정 하나님의 방법은 그 일들을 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한 사람이 있었어요. 죄를 범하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리고요, 그 감옥에 갇힌 그 사람이 가족이 위독해서 나가야 되는데 그 법정에서요, 너를 대신해서 누군가가 네가 있는 감옥에 들어가서 있는다면 나는 너를 풀어주겠다. 그리고 갔다 오면은 다시 네가 갇히고 그 사람을 풀어주겠다라고 법정에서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그 갇힌 사람의 아주 절친한 친구가 내가 너 대신 위해서 감옥에 들어가 있을게. 그런데요, 그 감옥에 들어가 있는 그 사람의 죄가 크기 때문에 만약에 늦게 오면은 내 대신 이 사람이 벌을 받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대요. 만약에 나갔던 사람이 어떻게 할까요? 어떠한 방법을 무릅쓰고라도 돌아오려고 생각을 했겠죠. 그럼 오다가 막 환난과 시련이 있어도, 풍파가 있어도 그는 끝까지 돌아오려고 할 거예요. 여러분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이렇게 만약에 자유의 몸이 되었어요. 그럼 도망갈까요? 아니면 돌아오려고 생각할까요? 돌아오려고 생각하는 게 하나님의 방법이겠죠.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요, 빠져나가면은 나만 빠져나갔으면 돼. 그 안에 갇혀있는 사람들, 나 때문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 아무런 생각을 하지 않아요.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가지고요, 죄 가운데 빠진 우리들을 위해서 대신 그 모든 것들을 감당해 주시고 치료 주셨어요. 그런데 우리들은요, 예수님의 그 고마움을 어떨 땐 모를 때가 참 많이 있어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왔다는 것은요, 기회입니다. 기회라는 것은 문제를 해결하고 바르게 다시 돌아올 수 있는 방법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그 기회를 무시해버리고 흘려버려요. 세상에서 좋다라고 하는 것들을 더 귀를 기울이고 그것에 빠져요. 유혹에 빠지게 되어 있어요. 그래도 여기 계신 분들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기회를 꾹 잡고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며 나아가시는 성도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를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예수님은요, 공생애를 하기 전에 광야로 나가서 40일 동안 금식을 하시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나아갔어요. 그리고 40 금식이 끝나는 그 순간에 마귀가 와서 시험을 합니다. 첫 번째 시험이 뭐였냐면요, 40일 동안 금식을 했으면 배가 고파요, 안 고파요?
엄청 배가 고파요. 마귀가 유혹합니다. 너는 능력이 있잖아. 저 돌덩어리 가지고 떡덩어리 만들어서 너 먹으면 되잖아. 배고프니까. 이치에 맞는 것 같아요. 그죠? 배고프니까 먹어야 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는요, 이런 마귀의 유혹을 어떻게 했냐면 이기시고 떨쳐내셨습니다. 간혹 우리가요, 아주 급박하고 아주 그 절체절명의 상황에 딱 처했을 때 이것이다라고 막 기회인 것처럼 우리를 유혹하는 일들이 많아집니다. 그런 유혹에서 여러분들 빠지지 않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유혹에서 벗어날 수 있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아멘.
아까 그 돈 다발을 가졌던 그 사람들이 만약에 하나님이 주신 방법이 이게 아니다라고, 이것은 옳은 방법이 아니다라고 했으면은 집으로 가져갔을까요? 그 돈다발 가지고 어디로 갔을까요? 경찰서로 갔겠죠. 경찰서로 가면은 우리나라도요 돈다발을 주웠어요. 이걸 가지고 경찰서로 가면은요, 경찰서에서는요 법적으로 습득한 물건의 10분의 1 아니면 10분의 3 정도를 보상금으로 주게끔 되어 있어요. 그죠? 만약에 10분의 1이라고 해도 보상금을 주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그 전체 금액이 얼마라고 했어요? 120만 달러인데 10분의 1이면 얼마예요? 12만 달러예요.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면 꽤 큰 돈이에요. 1억 5천이 넘는 돈이에요. 그 돈은 기회일까요? 그 돈은 유혹일까요? 그 돈은 기회의 돈이 돼요. 하나님은 우리들을 통해서 그런 기회이든 유혹이든 항상 판단해서요, 기회를 찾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들, 그런 기회를 찾으시고 그 기회를 발견했을 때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인지 또한 계속 물으시면서 발견하시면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사울이 나오고요, 다윗이 나오고 아비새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아비새는요, 다윗의 군대 장관이었어요. 그리고 다윗과 함께 도망했던 사람이고요, 다윗과 함께 싸웠던 사람이 아비새입니다. 어느 날에 사울이요, 3,000명의 대군을 이끌고 누구를 잡으러 왔냐면요, 다윗을 잡으러 왔어요. 3,000명이면은 그때 당시에는 엄청나게 큰 대군이에요. 그런데요, 밤이 돼서 이제 야영지를 차리고 그곳에서 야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다윗이요, 하나님께 대화하고 기도하는 도중에 사울을 만나고자 하는 마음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군대 장관들한테 얘기를 합니다. 나와 같이 사울을 만나러 갈 사람이 있느냐, 같이 갈 사람을 찾는다라고 했을 때 누가 손을 들었냐면 아비새가 손을 들었어요. 3,000명의 진을 치고 있으면 그 왕은 어디에 있을까요? 사울 왕은 저 끝에 있을까요?
네, 정 가운데 있을 거예요. 그럼 그 가운데까지 가기 위해서는 수많은 보초병들의 이런 경계를 뚫고 들어갔어야 돼요. 그런데 다윗과 아비새는 그 경계를 뚫고 들어가는 장면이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하나도. 왜냐면요, 하나님이 그 3,000명이나 되는 모든 사람들에게 뭐를 주셨냐면요, 깊은 잠을 주셨어요. 그래서 골아 떨어지게 하셨어요. 다윗이 사울왕 바로 앞에 가 있는데도 사울은 뭐 하고 있어요? 잠만 자고 있어요. 그럴 때 이 다윗에게는요, 사울왕을 죽일 수 있는 절호의 찬스이고 기회입니다. 그래서 아비새가 이 다윗에게 얘기합니다. 다윗 왕이요, 이게 하나님이 당신에게 주신 기회입니다. 내가 저 창으로 사울왕을 찔러서 한 번에 죽일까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만약에 여러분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할까요? 이 아비새의 말을 들을까요? 들을 수도 있겠죠. 유혹이기 때문에. 그런데 다윗은요, 듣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이 거기에 있지 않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사울은요, 다윗을 죽이려고 그렇게 많은 노력을 했어도 다윗이 잡혀요, 안 잡혀요? 안 잡혀요. 잘도 도망가요. 그리고 잘도 피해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다윗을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인도해 가는 것을 다윗은 압니다. 그래서 이 순간에도 내 손으로 사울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으로 세운 왕, 기름 부어서 세운 왕은 누구의 손에 달려 있을까요? 다윗의 손에 달려 있을까요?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다윗은 이 아비새에게 그러지 마라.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창과 물병만 우리는 가지고 가자 라고서 다시 유유히 떠납니다. 떠나는 중에서도 주위의 보초병들이 다 뭐하고 있어요? 자고 있어요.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멀찌감치 떠나 있을 때 다윗이 소리칩니다. 사울왕이요, 그곳에 있는 장병들이요, 내가 그곳에 갔다 왔는데 사울에게 해를 끼치지 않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사울왕이요, 이젠 돌이켜서 마음을 다시 잡으시기 바랍니다. 사울왕은요, 그곳에 어떻게 하러 왔냐면요, 전쟁하러 왔어요. 누구랑? 다윗이랑. 전쟁하면 사람들이 죽어요, 안 죽어요? 다 죽죠. 많이 죽죠. 그런데요, 다윗의 이 행동 하나 때문에 사울이 어떤 마음을 가졌냐면요, 우리 군인들에게, 사울의 군인들에게 우리 회군하자.
그럼 전쟁을 하는 거예요, 안 하는 거예요? 안 하는 거죠. 죽지도 아니하고 그 문제를 해결하는 일을 경험합니다. 그러면 사울의 군대도 안 죽고 다윗의 군대도 안 죽었어요. 그러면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양쪽으로 선하게 다 이루어지는 것. 요즘은 전쟁이 쉴 데도 없이 막 일어나려고 해요. 미국도 그렇고 다른 나라들도 그렇고 전쟁으로 막 보복하려고 합니다. 보복만이 모든 것이 최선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고 그들을 감싸안는 것도 하나님의 방법이라 믿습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회면은 그 기회를 기회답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건지 저건지 잘 판단하기 힘들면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하나님 무엇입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 것입니까? 라고 그것들을 해나가는 성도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아멘.
네, 기름 부은 자는 구약시대 때 3명만 기름 부어졌어요. 왕, 제사장, 메시아. 이것들은요, 하나님께서부터 친히 세우시고 사명을 부여받은 자입니다. 그들의 모든 일들은 누구의 손에 달려있어요? 하나님 손에 달려있어요. 사람들이요, 사사롭게 그것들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목숨도 끊을 수가 없고요. 또한 사사롭게 그들을 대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세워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들 삶 속에서도 그런 일들을 만났을 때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어떻게 하시고자 하시는지 꼭 기도하면서 묻고 나아가시길 원합니다. 만약에 다윗이 그 상황에서 사울을 죽였다 라고 생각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전쟁이 일어날까요? 안 일어날까요? 바로 일어나죠. 바로 일어나서 자고 있던 사람들이 다 깨서 또 다윗과 싸우게 되겠죠. 그럼 다윗은 어떤 나라를 세우겠냐면 사울과 싸워서 승리한 그런 왕으로 치부가 될 거예요. 피가 흘려져서. 그런데 하나님의 방법으로 세웠더니 피를 흘리지 않고 자기 손으로 피를 흘리지 않고도 왕위에 오르는 그런 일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들도 무엇이 가장 하나님이 보시기에 선한 것인지 하나님의 뜻인지 분별하면서 나아가시는 성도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에서 보면은 그 사울도 그렇고 많은 병사들, 사울의 병사들이 깊이 잠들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깊이 잠들게 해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영광들을 나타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창세기에서 보면은요, 아담을 깊이 잠들게 했어요. 그리고 나서 뭐를 했죠? 그의 갈비뼈를 하나 싹 빼서 누구를 만들었을까요?
하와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아담의 갈비뼈가 나갔는지 안 나갔는지 아담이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아담은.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그리고요, 다시 만들어진 하와를 보면서 다윗이 고백합니다. 있는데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하면서 그와 함께 사랑을 나누면서 하나님의 뜻을 그와 함께 나누면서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신약 성경에 보면은요, 사도행전 12장 7절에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쇠사슬에서 벗겨지더라. 턱턱턱 벗겨졌어요. 그리고 나서 문이 열리는 것 보고 나갔어요. 나갔는데 그 모든 사람들이 뭐 하고 있어요? 다 간수장이건 뭐고 다 자고 있어요. 그래서 그가 밖으로 나갈 때까지 그를 알아보는 사람들이 아무도 없어요. 눈을 다 가리워졌기 때문에. 그래서 밖으로 나가서 제자들을 만나는 그런 일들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는 깊은 잠에 빠지는 사람들도 있고요. 또 빠뜨리게 하실 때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이 깊은 잠을 주시고 또한 하나님의 광채를 비춰주실 때 하나님이 그 뜻대로 늘 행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뜻이 무엇인지 알아갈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유혹에 빠지지 마시고 하나님이 주신 기회를 잘 잡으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자신을 깨끗하게 하고 흠이 없게 하는 것입니다. 다윗도요, 사울을 죽이고자 할 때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저 사울을 죽여서 내 손에 피를 묻혀서는 되지 않는다. 하나님의 손에 달린 자를 내가 죽여서는 되지 않는다라고 아비새에게 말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깨끗게 하고 흠이 없게 만듭니다. 죄 가운데 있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사람을 죽이면 그게 아무리 정당한 일이라고 해도, 정당방위라고 해도요, 그 안에서 죄를 묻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정당방위라고 해도요, 또 아무리 좋은 것을 준다 하더라도요, 그것들은 죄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의 방법대로 무엇이 죄가 되고 무엇이 선한 것인지 잘 판단하고 하나님의 기회를 찾아가시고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시는 성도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고린도후서 7장 11절의 말씀을 봉독하면서 마치겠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어요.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된 이 근심이 너희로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얼마나 변증하게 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얼마나 두렵게 하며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얼마나 열심 있게 하며 얼마나 벌하게 하였는가. 너희가 그 일에 대하여 일체 너희 자신의 깨끗함을 나타내려느니라.
아멘.
아멘. 예, 하나님의 뜻은요, 우리가 모든 일을 다 할 때 뭐 간절하게도 하고 분하게도 하고 변증하게도 하고 두렵게도 하고 사모하게도 하고 열심 있게도 하고 또한 벌하게도 하는 그런 가운데요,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과 마음이 깨끗하여지고 흠이 없기를 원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에 믿는 자를 보겠느냐라고 하셨어요. 믿는 자를 보겠느냐는 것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면 그 안에 흠이 없고요, 어둠과 또한 죄악들이 없고요, 깨끗한 상태로 유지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고 고백하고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라고 고백은 합니다. 그런데요, 그 뒤가 중요해요. 하나님의 사람처럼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이 주신 기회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 늘 영광 돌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도 주님, 우리 앞에 어떨 때는 유혹이 다가오고 기회가 다가옵니다. 어떤 것이 유혹이고 기회인지 잘 분별할 수 있도록 영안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고, 또한 하나님의 방법을 하나님 뜻대로 우리의 몸과 마음이 깨끗하여져서 흠이 없게 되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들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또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그 기도가 다 이루어져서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또한 성산감리교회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